안녕하세요. 천사주택 박팀장입니다. 오늘 천사주택에서는 인천 부평동에 위치한 센터빌 도시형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내부 영상으로 더 자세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천사주택에서는 인천 부평동에 위치한 센터빌 도시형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개동 17층 112세대로 28평과 30평형, 방 셋, 화장실 하나, 방 셋, 화장실 둘, 베란다 하나, 주거 일체형과 분리형 등 총 5가지 타입으로 설계된 중소형 평수 풀옵션 도시형 아파트 현장입니다. 1호선 급행 부평역이 넉넉하게 도보 5분이면 이용이 가능하여 초역세권 매물로서 현재 부평동과 부평역 방면에서 분양 중인 신축 빌라, 아파트, 오피스텔 매물 중에서도 가장 저렴한 분양가 책정인 2억 중반대로 무입주공 계약도 가능한 유일한 현장입니다.
기존의 분양가에서 최하 1억 원 이상을 파격적으로 인하여 부평동에서 3룸 신축 현장이 2억 중반대까지 가격을 낮춰 현재 잔여 세대를 남겨놓고 있으니 1호선 부평역 방면으로 중성평수 주택을 찾으시는 4인 가족분들과 신혼부부 세대분들께 적극 추천을 드리는 매물이니 서둘러 나오셔서 분양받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신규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